안녕하세요. 국강의 고전문학 고려가요 두 번째 작품 서경별곡입니다. 네, 서경이 어디입니까? 네, 지금 평양입니다. 지금의 평양이고요. 고려시대의 어, 서경에 대한 노래, 그래서 서경별곡입니다. 어, 내용 볼까요? 네, 작자 미상이고요. 역시. 자, 내용 보겠습니다. 좀 깁니다. 그래서 본문을 보면은 이렇게 줄어들어서 음, 총 세 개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사면 구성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어, 뭐 자료에 따라서는 각 후렴구가 존재하거든요. 여기 지금은 후렴구를 이 색깔로 위 두어렁성 두어렁성 다링디라는 후렴구를 어, 그 공간상 이렇게 한 번만 적어놨는데요. 사실은 매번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 이렇게 맨 밑에마다 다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여기 다 들어갑니다. 여기 여기. 그래서 이걸 다 각 연으로 보고, 음, 각 연으로 보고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총 십사 연으로 보고 일 연부터 일, 이, 삼, 사, 사 연까지를 일, 구, 오, 육, 칠, 팔을 이, 구, 음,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를 삼, 구. 그래서 삼, 구 구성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네, 저는 그냥 편의상 일 연, 이 연, 삼 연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 연, 이 연, 삼 연 총 삼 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읽어보면은요. 네, 서경이 아질가 서경이, 어? 서경이 아질가 서경이 밑에 보면은요. 닷꼰대 아질가, 아질가가 계속 나옵니다. 아질가, 아질가, 색깔이 구분이 돼야 되는데요. 또 아질가, 아질가 이렇게 계속 아질가라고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서 이 아질가 앞뒤가 같은 단어가 나옵니다. 그쵸? 음, 그래서 아, A 아질가 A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A부터 아질가까지는 무엇입니까? 아, 그냥 운율을 위한 장치다. 운율을 위한 반복이다. 그럼 해석에는 의미상으로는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예, 이 뒷부분만 이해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읽을 때는요, 그냥 뒤에 부분만 읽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연부터 보겠습니다. 네, 좀 크게 볼게요. 서경이 서울이 말하는 서, 서경이, 그러니까 평양이죠. 평양. 지금으로 평양이죠. 음, 평양이 서울이 말하는 서울이지만은 서울 수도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닷꼰대. 닷꼰대가요. 음, 네, 뭘 닦았습니까? 삶의 터전을 닦은 곳입니다. 닦은 곳. 어, 삶의 터전이죠. 네. 지금이야, 어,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쵸, 어려서부터 한 자리에서 나고 태어나고 쭉 오래 자라서 자신의 지역에서, 지역을 기반으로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죠. 어, 옛날에는 더 심했죠. 그 지역에서 살아서 그 지역 기반으로 살아서 평생 죽을 때까지 <laughs> 그 지역을 옮기지 않은 사람들이 무수했습니다. 그쵸? 음, 심지어 이 시기에는 고려시대였으니까요. 그래서 그 닦은 곳 소성경, 거기다 하필이면 서울이란 말이야. 어, 서울에서 살았는데 뭐 지방 가고 싶겠어요? 어, 그쵸? 문화의 중심지, 음, 뭐 교육의 중심지, 도, 행정의 중심지, 뭐 이런 경제의 중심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 있는데 다른 데 가고 싶겠어요? 그래서 이 닦은 곳, 삶의 터전을 닦은 곳 소성경, 소성경도 역시 서경입니다. 그쵸? 고유의 말은, 고유의 사랑하지만은, 음, 이런 뜻입니다. 고에다가, 고에다, 사랑하다. 그렇죠? 괴요마른의 잘못된 표기다 해서 고유의 말은, 그러니까 어, 뒤에 나오면 나오는데요. 괴시란 데가 나오거든요. 괴요 마른의 잘못된 표기다. 괴다. 괴다가 사랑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음, 괴다. 사랑하다의 잘못된 표기다. 어쨌든 닦은 곳 소성경을 사랑하지만은 여의물은 여의다. 여, 여의다가 무슨 뜻입니까? 잃다, 헤어지다, 음, 이별하다. 그래서요, 왜 어른들, 그러니까 나이 많으신 분들이 돌아가셨을 때 여였다고 하죠. 뭐, 어, 부모님을 여의고, 뭐 이렇게 하죠. 어려서 부모님을 여의고 이런 말 들어봤죠. 그 어려서 부, 부모님을 여의고 할 때 부모님은 잃어버렸으니까 돌아가신 거고요. 그런데 가끔 그런 거 있죠. 어, 막, 어, 나 지난주에 딸을 여였잖아. 어머, 축하해. 나한테 연락하지. 연락을 왜 안 했어? 막 이러고. 딸을 여였는데 왜 축하해? 음, 딸이 죽었는데 왜 축하해? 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딸을 여였다라는 표현은 뭐 딸을 시집을 보냈다라는 표현이라고 바, 어, 생각해 하셔야 됩니다. 네. 음, 아이고, 어, 나 지난주에 딸을 여였잖아. 삼가 고인의 명복을 이러시면 안 되는 거죠. 네. 자, 어른들, 요즘 어른들도 그런 여였, 딸을 여였다는 말 아직도 쓰십니다. 네. 음, 학생들 잘 기억하십시오. 네. 여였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다른, 어, 의미로 사용되는 거죠. 똑같은 말이지만 어쨌든 정확하게는 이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별하기보다 여의말은 질산배 버리시고 질산배를 통해서 길쌈하는 배인데요. 길쌈하다가 뭐예요? 천을 짜는 거예요. 천 짜는 작업을 길쌈하는 거예요. 그쵸? 길쌈하던 배, 그러니까 천을 짜는 배죠. 음. 베틀에서, 그쵸? 베틀 이렇게 앉아서 여, 어, 예전에 그 여성들이 앉아가지고, 그쵸? 뭐 누가 견우와 직녀 중에서 직녀가, 그쵸? 베틀에 앉아가지고 천을 짜죠. 견우와 직녀가 왜 헤어졌어요? 어, 견우는 소를 키워야 되고 직녀는 천을 짜야 되는데 일을 안 하고 맨날 놀러 다니니까 이것들 봐라, 맨날 놀러만 다녀, 서로 떨어져, 헤어져. 그래서 열심히 일만 해. 그래서 일하다가 일 년에 한 번씩만 만나게 된 거잖아요. 어, 그때 그 천 짜던 그 틀이 베틀이죠. 그쵸? 그 길쌈. 그렇게 틀, 틀에 앉아서 천을 짜는 행위를 길쌈한다고 하죠. 그래서 길쌈배. 아, 이걸 통해서 화자가, 이걸 통해서 화자가 여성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런데 여인은 것보다 길쌈배를 버리고 내 생업까지 다 버린다. 어떤 사랑? 음, 여성의 헌신적 사랑. 음, 그쵸. 생업까지도 다 버리고 간다. 어, 괴실한데 사랑해 주신다면, 음, 나를 사랑해 주신다면 울어금 쫓니노이다. 울면서 따르겠습니다. 그쵸. 이별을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이고 내가 울면서라도 따라가겠습니다. 첫 번째. 그쵸. 이별의 거부. 어, 연모의정. 자, 두 번째 단락입니다. 구슬이 아질가 구슬이 바위에 다인들, 아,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끈인들 끊어지겠습니까? 지문해를 외호금 여신들, 신인들 그치리까? 천년을 외롭게 계신들, 믿음인들 끊어지겠습니까? 자, 구슬이, 구슬이 바위에 떨어지면, 어, 바위라는 상황에 하면은 깨져요. 근데 끈은 끊어지지 않는다. 그쵸? 자, 이거는 이렇게 볼 수 있습니까? 볼 수, 어, 근데 천년을 천년, 지문해, 지문해, 지문해가 천이죠, 천. 일, 일십, 백, 할 때 백은 온이고 지문은 천이죠. 그래서 천년이에요, 천년. 어, 뭐 이상. 천년이죠, 천년. 글씨가 점점 더 이상해지네요. 음, 다시 쓸게요. 천년, 그쵸? 천년을 외롭게 지내도, 외롭게 지내도 믿음이 끊어진다, 안 끊어진다? 안 끊어진다. 응? 그러면 이 천년은 뭘까요? 응. 천년은 바위와 같은 시련과 고난이겠죠. 응. 믿음은 응. 끊어지지 않는다. 자, 그러면은 이 믿음은 무엇과 같습니까? 끈과 같습니다. 끈과 같습니다. 그쵸? 끈과 같아요. 이 구슬과 대비되는 무엇은 안 나왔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걸 다시 보면요. 구슬 대 끈은 뭔가 모르는, 뭐는 없어질지 모르겠지만, 그쵸? 어, 믿음과 같다. 이, 이런, 그쵸? 표를 만들 수 있, 있겠네요. 자, 구슬과 끈의 관계, 무엇인지 모르는 믿음 관계. 그런데 이 중간에 뭐 바위 혹은 천년을 외롭게 지낸다 라는 시련 고난이 있다는 거죠. 이런 속에서도 구슬은 깨질지 모르지만 끈은 안 끊어지듯 무엇인가, 그쵸? 감정은 변할 수 있지만, 혹은 뭐 사랑이라는 얄팍한 마음은 변할 수 있지만 믿음은 변하지 않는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그런데 이 대목은요, 이 당시에 굉장히 유행을 했었나 봐요. 지금 서경별곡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정석가, 정석가라는 작품에 육연에도 동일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거는 구비문학의 특징이죠. 구전문학의 특징입니다. 구전문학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가능한 거죠. 뭐 표절했느니 뭐 이런, 이런 얘기 하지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구전문학이니까 너무 유명한 내용이니까 이 작품에도 들어가서 기록되고 저 작품에도 들어가서 기록되고 뭐 이런 이야기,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두 번째 어, 단락입니다. 내용이 길어서요. 한번 끊어서 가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그쵸? 마지막 세 번째 문단, 세 번째 연과 그 다음에 이론 마지막 마무리 정리 짧게 가겠습니다.